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는 제가 휴가 중이기 때문에 미리 녹화해서 여러분들께 주일 예배 때 영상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우리가 많은 분들이 휴가 중이시고 저도 휴가 중이기 때문에 떨어져 있지만은 마음만은 같이 예배를 드린다는 마음으로 또한 우리 성경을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부터 약 4주간 마태복음 부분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5장부터 12장까지 아주 중요한 핵심 내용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갈릴리 해변에서 몇 명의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 호수를 중심으로 해서 말씀도 전하시고 또한 병자를 고치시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몰려들고 있습니다. 지도를 보시게 되면은 데가볼리와 예루살렘과 유다와 요단강 건너편 사람들이 모여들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데가볼리는요, 이 요단강 호수의 그 동편 부분 쪽에 아래 살고 있는 지역이고, 요단강 지역은 베레아 지방까지를 포함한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이 많은 사람들이 모이자 이제 산에 올라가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산상수훈, 산상설교라고 부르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오늘의 말씀을 기독교의 대헌장이라고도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왕 되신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천국 대복음이라고 말을 합니다. 힌두교 신자였던 인도의 총리였던 간디도 이 말씀을 제일 좋아해서 늘 말씀을 암송했다라는 그러한 일화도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산에서 말씀을 전하겠다고 해서 산상설교, 산상수훈이라고도 하지요. 주후 27년, 28년경에 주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한 직후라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디베리아 서쪽, 막달라 남쪽에 위치한 곳입니다. 지금의 하틴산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지금도 이를 기념해서 그곳에 팔복교회라고 그 자리에 세워져 있습니다. 교회가요.
이 마태복음 5장에서 7장까지를 우리가 산상설교라고 부르고요. 조금은 유사하지만 조금 다른 말씀이 있는 누가복음 6장 17절부터 49절까지를 평지설교라고도 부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5장 첫 1절부터 11절까지를 우리는 팔복이라고도 부르지요. 그리스도인의 그 생활에 대한 그 근본적인 윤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는 것입니다. 신앙인의 윤리적인 실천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산상설교는요, 천국의 백성들이 경험하게 될 그 복과 함께 천국 백성으로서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태도나 본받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요. 하나님의 법을 따라서 살아야 함을 교훈해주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어떤 것은 감히 우리 인간으로서는 지킬 수가 없고 또한 할 수 없는 그런 윤리적인 부분을 제시해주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결코 이룰 수 없는 그 완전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갈 수 없는 그 인간의 한계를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들은 무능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러한 무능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더욱더 주님을 애써 닮으려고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또한 주님께서 원하시는 길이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워낙 광범위하고 다룰 내용이 많지만은요, 이 산상설교, 이 산상수훈의 내용을 간단히 살펴봄으로 인해서 또한 우리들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첫째는요, 천국 시민의 특징과 그들이 누리는 8가지 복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12절까지를 보시게 되면은요, 우리들이 너무나도 잘 아는 이 팔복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워낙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설교를 들으셨고 또한 성경 공부를 통해서 배우셨기 때문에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기본적인 개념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 팔복이 기독교인으로 살아갈 윤리적인 헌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그 천국의 개념부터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이 그리스도의 재림과 초림, 초림과 재림 사이를 살아갈 수 있는 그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규범을 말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나라, 이 천국은 이미 already 그리고 아직 not yet 사이로 유혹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은 이미 이 세상에 임하였고 어떤 회개하고 영접한 사람은 이미 천국 시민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 천국은 이미 임하였으나 그 완성은 역사의 종말이 되어서 온전하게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의 시기는 이 하나님의 말씀과 사탄의 그 불법이 혼재 같이 살아가고 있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우리가 죽어서야만이 천국에 가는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참 많지요. 그래서 기독교를 내세적인 믿음관으로만 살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다가 보니 지금의 시대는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살아가기 때문에 현실 속에서 지탄을 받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산상수훈은요, 이렇게 천국을 현세적으로 맛보고 누리고 살아가며 종말에 있을 그 천국의 완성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규범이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에게 제시해주는 새로운 천국의 그 시민권자답게 살아가도록 주시는 그런 그 종교적인 윤리적인 규범이라는 말씀입니다. 정말 어려운 말씀이지요. 이 산상수훈은 이미 구원을 얻은 천국 백성들에게 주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지 천국에 간다라는 행위적인 구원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리고 실천 불가능한 것을 알려주시는 것도 또한 결코 아닙니다. 이 산상수훈의 전체적인 주제를 딱 한 단어로 말씀을 드리면은 의라는 단어입니다. 의, 옳을 의자입니다. 주님은 이 산상수훈을 통해서 진정한 의가 무엇인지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 의가 우리를 성도의 삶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산상수훈은 구약의 율법과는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 구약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 율법에 대한 <clears throat> 이 본질적인 부분을 다루고 있다는 것이죠. 구약의 율법은 <clears throat> 외적인 측면에서 의를 다루고 있다라면은 이 산상수훈은 인간의 내면적인 의를 다루고 있는 것을 말씀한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산상수훈을 집에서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것은요, 우리들은 그 결과, 그 복을 받는 부분만 읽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은 이 구절에서 천국이 저희 것이며 복을 받을 것이며라는 그 구절에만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리고 마치 그것이 복을 받기 위한 조건인 것처럼 생각을 하셔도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난해야 되고 애통해야 되고 온유해야 되고 뭐 그렇게 가르치고 있는데 그것이 결코 아니라라는 말씀입니다.
이미 복을 받은 자의 그 내면의 상태를 선언하고 있는 것이지요. 즉, 그 현세적인 물질적인 축복과는 전혀 관계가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야 되고 애통해야 되고 온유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긍휼히 여기는 자, 마음이 청결한 자, 화평케 하는 자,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들은 이미 복을 받은 사람이라라는 말씀입니다. 천국이 완성되는 날 바로 이러한 사람들의 것이다 라는 말씀이지요. 다시 말씀드려서 복을 받기 위해서 그렇게 살아가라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정말 참으로 아주 고차원적인 믿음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 기독교 신앙이 고귀한 것입니다. 다른 종교는 현세적으로 잘 먹고 잘 사는 것에서 말하고 있지만은 우리들은 그 이미 받은 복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것이다라는 것이지요. 그것에 초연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수준 높은 종교, 기독교를 믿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가 자부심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 또한 성도답게 그 성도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둘째는요, 천국 시민의 참된 모습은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는 것을 또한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13절부터 16절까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러한 하나님의 그 천국 백성이 된 사람은 이미 소금과 빛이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기도를 할 때 소금과 빛이 되게 해달라라고 기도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아닙니다. 이미 빛이 되지 않은 상태가 아니라 이미 천국 백성이 된 사람은 이미 소금과 빛이 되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천국 백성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금은 생명력이 있습니다. 삶을 유지시키는 데 아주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그리고 소금은 부패하는 것을 막아주기도 합니다. 맛을 내는 데 사용을 하기도 하죠. 우리 음식에 사용을 합니다. 또한 소금은 치료의 목적으로 사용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레위기 2장 13절을 보시게 되면은요, 그 정결 예식을 행할 때 소금을 뿌리기도 했었습니다. 그 희생 제물 위에 뿌려서 순결한 희생을 의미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소금이 의미하는 바는 여러분들도 아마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천국 시민이 된 사람으로 소금의 사명을 잊고 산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그 유대 지방에서는 지금처럼 우리가 이렇게 정제된 소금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암염이라라고 하는데요. 이 사해 지역의 그 늪지대에 생성된 아주 바위처럼 단단한 그 널찍한 판같이 된 그런 소금을 가져다 쓰는 형태입니다. 그것을 이제 암염이라라고 부르는데요. 그런데 이것을 잘못 보관을 하게 되면은 짠맛이 사라지고 불순물만 남게 됩니다. 전혀 쓸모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곧 이 소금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짠맛을 잃으면은 버려져서 길에 밟힐 뿐이라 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되면은 소금의 모습을 하고는 있는데 과연 그 속에서 기독교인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느냐라는 것입니다. 제가 사역을 할 때 미국에서 몇 년 전 일입니다만은 미국의 뉴욕에 교회 협의회장을 지냈던 어느 목사님이 여성에 대해서 강제 신체 접촉 및 3급 강간죄로 구속이 되었다가 보석금을 내고 풀려난 사건이 있었습니다. 정말 교민사회를 발칵 뒤집어 놓은 사건이 있었습니다. 요즘 보면은 한국에는 대통령 하야를 외치면서 용산청사 앞에서 시위를 벌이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 옆에서는 주민들이 기독교 단체를 향해서 항의를 하고 고발장을 내놓고 있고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종교계가 완전히 두 갈래로 갈라져서 서로 예수님의 이름을 대면서 서로 간에 물러가라라고 거리로 나가고 있습니다. 누구 말이 옳고 그른지를 떠나서 과연 이런 모습이 세상의 소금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빛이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당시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요, 흙으로 작은 접시를 이렇게 만들고 감람나무 열매 기름을 짠 그 기름을 담고 이렇게 심지를 만들어서 불을 붙여서 사용을 합니다. 어릴 때 여러분들 그 호롱불을 붙였던 것 기억하십니까? 사실 저는 어릴 때 9살 때까지 전기가 없던 곳에서 살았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기억이 좀 납니다만은 유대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을 쉽게 만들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귀하게 다루어야 하는 것이 바로 이 등잔불입니다. 그런데 15절을 보시게 되면은 말 아래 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이게 발 아래 둔다라고 잘못 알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분명하게 말입니다. 말. 이것은 그 타고 다니는 말이 아니라 곡식을 담을 때 쓰는 한 되, 두 되, 한 말, 두 말 하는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성냥이 없기 때문에 불을 쉽게 피울 수도 없고 잠깐 자리를 비울 경우에 이 불씨를 보관하기 위해서 이렇게 등잔불을 놓고 그 위에다가 잠시 그 말로 덮어두는 것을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처럼 밝은 세상에 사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밤이 되면은 정말 칠흑같이 깜깜한 밤이 되면은 오직 의지할 것은 이 등잔불밖에 없습니다. 이 불빛이 모든 것을 비추어서 안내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빛은 그 스스로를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직 자신을 태워서 남을 밝히는 데 사용하는 것이 이 바로 곧 빛의 역할입니다. 이처럼 우리는요, 이 등잔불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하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이웃이 밝은 빛으로 살아가는가, 아니면은 내가 이웃 덕분에 살아가고 있는지 말입니다. 최소한 나 때문에 교회로 인도해서 나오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지, 나 때문에 교회에 나오지 못하겠다는 사람이 있어서는 결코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천국 백성이 된 사람은 이미 소금과 빛이 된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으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요, 천국 시민으로서의 기본 생활 윤리에 대해서 가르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17절부터 7장 그 마지막까지를 보시게 되면은 성도가 살아가야 하는 기본적인 생활 윤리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근데 어떤 것은 우리들이 지금도 잘 지키고 있는 것들도 있고요. 어떤 것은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정말 성인군자나 할 수 있을 법한 그런 규정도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17절부터 그 5장 마지막 그 48절까지만 보시게 되면은 그저 그 구약의 율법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것으로 시작을 하고 계십니다. 즉 이 말씀은 아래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구약에서 이미 율법으로 주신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그 율법을 폐하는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오셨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렇다면 주님은 왜 이 율법을 지키라고만 하면 되지 왜 다시 그 말씀을 통해서 교훈을 주시려고 하는 것일까요? 당시의 사람들이 이 구약의 율법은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또한 아주 잘 지킵니다. 아주 더 잘 지키기 위해서 탈무드라든지 그 세부적인 것을 더해서 미시나라든지 게바라든지 조항을 만들기도 합니다. 더 세부적으로 만들어서 미드라시 같은 책을 통해서 지켜야 할 그런 율법의 세부 조항까지도 규정을 만들어서 지킵니다. 예를 들어서 주일날에는요, 집에서부터 200걸음 이상을 걸어 나가서는 안 됩니다. 주일에 음식을 먹다가 이렇게 옷에 흘렸을 경우에 이를 닦아내기 위해서 이렇게 문질러서도 안 됩니다. 물론 이렇게 손톱 자국을 내서도 안 됩니다. 안식일에는 당연히 빵을 구울 수도 없습니다. 심지어는 그 빵을 먹을 때 소금을 쳐서도 안 됩니다. 금식일에는요, 침을 삼켜서도 안 됩니다. 자주 침을 삼키게 되면 배도 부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주 재미있지요? 왜 이렇게 율법에 집착을 하는 것일까요? 그렇게 잘 지킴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의롭다고 칭찬을 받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너무 의식적으로 행하다가 보니 이것이 바로 곧 율법의 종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지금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갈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그들보다 율법을 더 잘 지키라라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그 본질, 하나님의 의를 먼저 생각하라라는 말씀입니다. 그 의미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라라는 말씀이지요. 우리들이 어렸을 때 교회 어른들은요, 주일날에 무엇을 사면은 우리들을 얼마나 나무랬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아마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섬기던, 부교역자로 섬기던 교회는 지금도 아마 그렇게 합니다. 한 4,000명 되는 교회니까요. 아이들이 많지요. 주일날에 아이스크림 차가 옵니다. 삐용삐용 울리면서 아이스크림 차가 옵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많으니까 아주 많이 팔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주차장에서 차를 세우고 이렇게 음악을 틀었습니다만은 몇 번을 와도 한 개도 팔리지 않으니까 다시는 오지 않더라고요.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이 오해를 하지 말아야 할 것은 주일날에 돈을 쓰지 말라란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그 의미를 알고 살라란 말씀입니다. 꼭 필요한 것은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의 주인은 바로 곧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안식일에도 병자를 고치셨습니다. 보리 이삭을 잘라서 손으로 비벼서 제자들이 먹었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이 이 모습을 보면 정말 기절초풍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식일을 범하는 이단자라고 예수님과 그 제자들을 보았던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그런 면에서 좀 거룩을 유지하려고 힘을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강대상에 올라갈 때 신을 벗고 올라가지요. 슬리퍼를 신고 올라갑니다. 사실 우리가 강대상에 올라갈 때 신을 신고 올라가든 벗고 올라가든 사실은 그것은 큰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통해서 예배의 거룩성을 회복하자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이런 것이 조화를 잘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율법주의자가 되지도 않아야 하고 그렇다고 율법의 정신을 어기지 않는 그러한 균형 있는 자세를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는 그 율법의 조항, 오늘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들의 연약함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철저한 우리들의 무능함을 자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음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주님이 오늘 말씀을 주시는 주된 목적과 의미가 바로 곧 이것입니다. 우리들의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연약함 때문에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더욱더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자 하는 것이 우리들의 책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요, 바닷물은 무척 짭니다. 그렇죠? 여러분 마셔보신 적 있으시죠? 물론 이런 사실을 모르는 분도 안 계시죠. 근데 바닷물의 염도의 농도가 얼마 되시는 줄 아십니까? 평균적으로 약 3.5%의 소금 성분이 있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늘 물을 마셔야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물을 통해서, 그리고 직접 마시는 그 물을 통해서 우리는 하루에 약 2리터 정도의 물을 먹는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갈증이 난다라고 해서 바닷물을 마실 수는 없습니다. 바닷물을 마시게 되면 탈수 현상이 더 일어나서 오히려 더 심한 탈수를 일으키게 되니 말입니다. 그런데 바다에 사는 생물들은 아주 잘 생존을 하지요. 오히려 바다 그 소금의 농도가 높거나 약하게 되면 죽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가물어도 비가 와도 그 바다는 대략 3.5%의 염도를 유지한다라고 합니다. 참으로 오묘한 것이 자연의 섭리지요. 그런데 이런 바닷물을 보고 있느라면은요, 오늘 말씀의 그 소금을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그 소금을, 바닷물을 증발시켜서 그 소금을 얻곤 합니다. 하지만 이 소금이 얼마나 다양하게 사용되고 있는지 여러분들 아십니까? 이 소금은요, 무려 14,000가지 이상의 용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식에 맛을 내는 것은 물론이고 의약품에도 쓰이고요, 부패 방지용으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주님께서 왜 우리를 소금이라고 하셨는지 이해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단지 우리를 세상의 부패한 세상 속에서 썩지 않는 용도로만 우리를 보내신 것이 아니라라는 사실입니다. 그 소금과 같은 다양한 은사를 통해서 그 속에 녹아들라라고 주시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상처를 낫지 않게, 썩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음식에 들어가는 그 소금처럼 조화있게, 맛있게, 즐겁게 해주라고 쓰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생물이 자랄 수 있게 해주는 그 바다처럼 품어주는 역할을 해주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소중한 사람들입니다. 귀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이 유익한 사람들입니다.
소금이 왜 소금이라고 불리는 줄 아십니까? 예전에 밭을 가는 그 소와 금처럼 아주 귀중하기 때문에 소금이라고 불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작은 소금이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제 역할을 잘 감당할 때 우리의 공동체는 건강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다요, 이러한 소금이 되어서 자신을 녹여서 그 사명을 다하듯이, 자신을 불태워서 어금을 밝히듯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려지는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교훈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산상수훈의 말씀을 통해서 천국 시민으로서 누려야 하는 그런 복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들이 누려야 하는 그 복에 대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 늘 복이 물질이 많아야 또한 명예를 얻어야 복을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주님은 그런 외형적인 것보다는 우리들 마음의 평안이, 마음의 즐거움이 복이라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복의 근원일진데 외형적인 축복이 전부가 아니라 진정한 기쁨과 즐거움이 주님과 함께 한다는 것임을 깨닫고 늘 깨끗하고 가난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제 또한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세상으로 돌아갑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잘 간직하고 다가오는 주님의 날까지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주심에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